제주에서 가장 유명한 거는 돌, 바람, 그리고 유동.
커피라기보다 어떤 예술품을 마신 느낌이었어요. 정말 감사해요. 행운의 날이었어요.
너무 멋있었어요. 커피를 내린다가 아니라 이거는 예술을 하나를 만들었다.
이렇게 훈연하고 특히 보리 훈연을 하는 건 본 적이 없어요.
맛있어요. <laughs> 유동님이요? 잘생기셨다. <laughs>
맨날 인스타에서만 보다가 실물로 보니까 굉장히 잘생기시고 매력이 넘치시는 것 같습니다.
WMF ambassador 바리스타 조유동입니다. 제주 중문 컨벤션 센터에서 제주 카페스타 열렸는데요. 제주에서 가장 유명한 거는 돌, 바람, 그리고 유동. 오늘 유동이가 개최하는 이 행사 같이 저랑 구경하러 가시죠.
허리가 너무 아파요.
나 다리가 아파. <laughs> 네. 고맙습니다. <laughs> 저를 위한 세미나 4일 내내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보러 못 오시겠지만 나중에 저와 같은 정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1시에 세미나 있어. 그래요. 안녕하십니까. 이 행사 같은 경우는 저를 위한 행사이기 때문에 저희 유동커피와 유동커피 소금 공장점도 두 가지로 나눠서 다른 컨셉으로 또 운영도 하고 있습니다. 나와 쫄로 가. 봄에 있는 딸기 같이 판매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거는 오늘 저의 WMF의 ambassador 활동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저의 시연도 같이 한번 구경해 보시죠. 커피를 시그니처 에스프레소를 오늘 시연하려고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지난번에는 제주도라는 컨셉을 가지고 음료를 만들었었고요. 이번엔 독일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음료를 만들 거예요. 왜 독일을 가지고 만드냐면 독일에서 지난번에 바이어가 이제 자기 독일을 가지고 좀 음료를 만들었으면 어떻겠냐 라고 하면서 스토리텔링을 좀 독일로 풀기로 진행을 했고요. 그래서 독일이라고 하면 저한테는 이미지가 좀 두 가지로 떠올리는 것 같아요. 하나는 되게 뛰어난 기술력을 가진 나라고, 하나는 되게 다양한 축제를 가진 나라다 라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전시장에서 수백 잔, 적게는 수백 잔, 많게는 수천 잔의 이제 커피를 내서 이제 관람객들한테 나눠드리는데, 늘 tamping과 늘 그라인딩을 하면서 커피를 내리는데 퀄리티 컨트롤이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은 아쉬운 에스프레소를 관람객한테 줄 때도 있어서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에스프레소 머신 같은 경우는 WMF 에스프레소라는 머신으로 안에 있는 그라인더 그리고 안에 있는 tamping을 이용해서 오늘 제가 오전에 세팅 잡은 에스프레소로만 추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료에 조금 더 집중을 하고요. 에스프레소는 기계가 알아서 잘 내려주고 있으니까 음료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그 다음에 독일에서 저는 다양한 축제와 문화를 말씀드리는데, 독일에서 가장 유명한 축제는 옥토버 페스티벌이라고 있어요. 혹시 옥토퍼라는 축제 아세요?
제주도 사람이구나. 독일에서 맥주 축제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보셨죠? 아시죠? 옥토버 축제 같은 경우는 다른 여러 군데서 열리는 게 아니고 비젠이라는 공원에서 열려요. 그 비젠이라는 공원은 다양한 나무의 열매와 다양한 허브가 자라는데, 오늘 열매와 허브를 표현하기 위해서 사과 시럽과 민트 시럽을 이용해서 그 비젠의 공원의 느낌을 가져갈 거고요. 그리고 위스키 시럽을 넣어서 옥토버 축제에서 맥주의 느낌들을 같이 가져가려고 합니다. 혹시 좀 신맛 나는 커피 좋아하세요? 보통 전시장에서 보면은 관람객들이 보면은 신맛 나는 커피를 많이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어떻게 하면 그 acidi한 커피를 조금 더 기분 좋게 만들어줄 수 있을까 생각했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맥주 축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맥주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저는 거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느낌을 같이 음료를 표현하고 싶은데, 그 느낌을 같이 표현하려고 하다 보니까 다양한 추출 방법과 다양한 시럽을 사용을 했지만 오히려 제가 에스프레소 거품은 금방 꺼지는 것들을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다양하게 추출을 해봤지만 그러다가 조금 더 완벽한 에스프레소 거품을 찾게 됐습니다. 계란 흰자를 통해서 조금 더 쫀쫀하고 거품이 유지되는 완벽한 에스프레소 거품을 만들어냈어요. 자, 이렇게 완벽하게 만들어진 에스프레소 거품은요, 조금 더 스모키하면서 조금 더 다양한 향미를 같이 가져가게 만들었습니다. 네, 맞아요. 그렇게 쫀쫀하고 질감 좋은 에스프레소 거품은 훈연을 통해서 조금 더 스모키하면서 고소한 느낌들을 같이 가져가겠어요. 오늘 제가 사용한 훈연의 재료는 보리입니다. 아까 하나, 둘, 셋, 넷. 아까 우리가 다 여, 일곱, 여덟 잔이고, 음료 드실 분들은 이렇게 줄 서시면은 제가 음료 드릴 거예요. 앞에 아까 먼저 줄 서신 분들 먼저 이렇게 순차적으로 드릴 겁니다. 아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분.
너 이런 거 좋아해?
하면은 잘 흔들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연기 봐.
왜 보리를 사용했을까요?
고소하라고.
고소하라고? 맥주. 맥주 축제. 평소에 단순하다는 얘기 많이 듣죠?
네.
됐네. 오늘 제가 드리는 음료 같은 경우는 거품하고 에스프레소하고 좀 따로 놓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편하게 잔을 한번 잘 흔들어서 음료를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커피의 이름은 비젠이라고 합니다. 아까 옥토버 페스티벌이 열리는 공원의 이름을 딴 메뉴고요. 여러분들이 그 공원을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가보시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냥 편안하게 공원에서 맥주를 한 잔 마신다고 생각하고 음료를 드시면은 조금 더 즐겁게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잘 흔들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아까 음료 드실 분들은, 여기 줄 서셨었나? 네, 이렇게 드릴게요. 음료 드실 분들은 여기다 뒤에다 줄을 서주시면은 제가 음료를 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줄 서시면 제가 음료 이제 쭉 드릴게요.